Wow.
안녕하세요. 후니버설 스튜디오 관장 개그맨 이상훈입니다. 여기는 뭐 피규어, 뭐 레고, 로봇 이런 것들 구경하실 수 있는 곳이에요. 다들 좀 놀러 좀 오세요.
어, 저기 사람 진짜 많다. 아, 여기서 연애, 밖에서. 후니버셜 플리마켓 왔습니다. 오늘 어떤 제품을 팔고 어떤 분들을 만날 수 있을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영수증 입장권이랑 갖고 계셔야 재입장 가능하시고요.
아, 그래요?
와이스 응모권인데 이거 작성하셔서 저기 제출 가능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작성 여기서.
와이스에서 이거 응모권 하나 보네. 아, 이렇게 뒤로 가는 거구나. 어디서부터 봐야 되냐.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결국 오셨네요.
네. <laughs>
오, 이 미니 피규어 예쁘게 다 있고. 요거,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퀴퀴 이마트 요거.
안녕하세요.
예, 요거 되게
저번에 그 메, 메카즈마에서
네, 어디, 어디시죠? 아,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말 못 걸었었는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 구매만 하러 오신 거구나.
네.
네. 아, 여기 제일복권도 한다. 제일복권.
는 저기거든, 구분의 일이거든요. 그래서 사이즈가 조금 핫토이랑 맞진 않지만 워낙 얘가 사이즈가 커가지고 일단 핫토이 세워놔도 괜찮아요.
아, 아, 어, 안녕하세요. 여기서 또 뵙네요. <laughs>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덕후의 드림굿즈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안덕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손님으로 오셨나요? 셀러로 오셨나요?
예, 구경꾼으로 와서 열심히 사고 있습니다. 지금 뭐 손에 요것만 들고 있지만 차에 가득 있어요.
어, 그래요? 오늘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매회 거듭할수록 행사가 너무 커지고 있어갖고 제가 작년 사월 달에 셀러로 처음 왔었거든요. 근데 판매하러 오는 것보다 이제 앞으로 계속 구매자로 오는 게 제일 좋은 행사일 것 같습니다. 이득 볼 수 있는 상품들이 너무 많아갖고 상훈 씨 덕분에 이런 좋은 행사 즐기다 가는 것 같습니다. 더 남아있습니다.
아, 뭐죠?
뉴피스 화이팅, 덕큐 화이팅, 지수맨 화이팅!
화이팅! <laughs>
뉴, 뉴피스구나, 뉴피스. 예.
아, 네, 맞아요.
지나가다가 봐, 그냥 가가지고, 예, 예.
아, <laughs> 어, 이거 뭐예요?
띠부실, 띠부실. 막 빵, 지동안, 그동안 사 먹은 거, 예.
미쳤다. 직, 직접, 직접 사주신 거 이렇게 판대요. 아, 희귀템인데 완전? 와.
요거는 아이스, 아이스크림 사 먹고 나오는 원피스.
에이, 아니, 아이스크림 이거 다 드신 거예요?
예. 그냥 막 투 플러스 원 할 때 사 먹고, 막 이러면서.
이걸 다 드신 거래요. 와.
왜 여기에 올까요? 덕후장터에.
한 장소에서 다양한 소장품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박물관도 볼 수도 있고 조, 내가 좋아하는 게 있으면 또 구매도 할 수 있고 봄에 한번 가을에 한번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어. 또 구경하고 다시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 죄송한데 혹시 사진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스타에 올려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건담도 판다. 건담 왜 이렇게
그러면 네가
보드게임. 건담 웨하스도 판다.
안녕하세요.
아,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요.
여기서 뵙네요.
네.
승현, 승현님.
네, 네, 맞아요.
어, 안녕하세요.
늘 봐요.
아, 늘 와요?
<laughs> 네.
멀지 않아요?
멀어도 구경하기 하려고 아주 오죠.
집에서? 아, 그래요? 아. 헉, 엄청 옛날 거. 와. 안녕하세요.
클래식 우주 제가 솔직하게 어떻게 몰라도
네, 회사에서.
아, 무슨 회사요?
저 뉴피스라고.
뉴피스라고요. 아, 어. 어, 어, 왜 구독 중이지 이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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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자.
어, 뭐 때문에 구독했지?
어.
음악 하고 있어요.
어떤 거?
저는 팻두의 스토리텔링이라고.
어?
어?
팻두님이세요?
<laughs>
어, 어떡해.
아.
거기서.
어, 대박. 어, 저 완전 팬,
아, 그러세요?
네.
보디콘다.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어. 보디콘다 몰라요?
<laughs> 저 이거 토이 엄청 오래 했어요.
아, 진짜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스토리텔링 음악을 하고 있는 팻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셀러로 오셨는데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네네. 거의 막 이, 삼 년 만에 밖에 나와서 셀러로 또 활동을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집에서 소장하고 있던 귀여운 아이들을 데려와서 네, 또, 또 새로운 주인을 만나면 저보다 더 사랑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렴하게 지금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그것보다 또 오랜만에 또 사람들 많이 보고 인사하고 토이 얘기 나누고 막 이러는 게 너무 재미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즐겁습니다.
와, 와. 이거 직접 만드신 건가요?
아, 네네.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어, 벌써 팔렸네요.
네. <laughs>
와, 축하드립니다. <gasps> 진짜 멋있다. 이거 우리 영우 씨가 봤으면 진짜 되게 좋아했을 텐데.
어, 테라리움이라고 보통 많이.
아, 테라리움. 맞아요, 맞아요. 얼마나 걸렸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거 한 두 달 정도?
두 달 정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서 뵙네요.
안녕하세요. 어, 오셨네?
<laughs> 네.
저 해마다 나오거든요.
아, 해마다 오세요?
네.
아.
저 제 소개부터 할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 피규어물을 선도하는 이글루토이 대빵 연재철이라고 합니다.
매번 장터에 참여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게 메리트가 있을까요?
음, 여기 오면 이제 또 이제 그동안 못 뵀던 분들, 작은 커뮤니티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장소들을 통해서 예, 친목 도모도 하고, 예, 그런 이- 뜻으로 오는 거지, 뭐, 물- 물건을 많이 팔겠다, <laughs> 부자가 되겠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오늘 좀 많이 팔으셨나요?
아니요.
많이 샀습니다. 또 여기 오면은 또 제가 원하는 제품들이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올 수도 있고, 가벼운 마음으로 왔다가 예, 점점 무거워지는 마음이 되는 거죠. <laughs> 또 잠깐만 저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제가 지금 이글루토이에서 벚꽃 세일을 진행하고 있어요.
아, 네. 네.
그 지금 보시면은 이제 블리츠웨이라고 하는 한국 굴지의 브랜드가 있는데 데너리스라든지 존스노우 이런 제품들 좀 할인을 하고 있고요. 사이드쇼라고 미국 브랜드의 제품들인데 마찬가지로 이글루토이가 한국 총판을 맡고 있습니다. 이글루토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 채널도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케이스티파 이거 좀 이런 거 이거. 자, 어디 여기인가요?
저서 라이브 하시잖아요.
여긴가요?
여기 보셔야죠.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디케강삼티비의 디케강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떻게 오셨나요?
아, 뭐 저는 뭐 이런 행사가 있으면 어디든 갑니다. 사실 이런 행사가 있으면 빠질 수가 없어요. 그 이런 분위기들 보는 거죠. 이 그 어린 시절의 추억을 할 만한 아이템들도 있고, 이런 행사 여러분들 집에서만 이 보면서 이러지 말고 나오세요. 한번 나오면 재밌습니다. 나오면 재밌죠? 네, 재밌잖아. 재밌어요. 아마 이제 끝나고 들어가면 나 이제 늘어 알아 눕겠지. 너무 힘들어서.
라이브 하실 것 같은데요?
아, 안 그래도 그 생각했어. 가서 또 뭐 하나 딱, 딱 여기 산 거 캐야 되나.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한번 놀러 오세요. 진짜. 나, 너 방송 한번 하기로 했잖아. 내가 갈까?
유튜버 활동하고 있는 건성티비라고 합니다.
아, 최근 들어서 라이브 많이 하세요.
육아를 하다 보니까 항상 이제 다 끝내놓고 애기 재운 다음에 라이브를 이제 키거든요.
그래서 조곤조곤 하면서 라디오를 듣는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으로 이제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일단
어, 왜 그래?
신랑 더 잘생겼어 이분이.
왜 그래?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나와도 괜찮은가요? 괜찮나요? 네. 예전 다큐멘터리 채널 구독자라고 하십니다. 지금은 뉴피스에서 좀 더 활발하게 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아, 거기 제 지인분의 지인분이 나오셔가지고
네. 아, 그래요? 어떤 분이시죠?
그 세일러문 국내 탑이신 분이 있는데 그분의 친구분이시라고.
아, 맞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알게 되신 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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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오, 감사합니다.
<laughs> 재밌게 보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처음 보시는구나.
어, 구독.
아, 아, 감사합니다. 네. 큰 힘이 됩니다.
아, 네.
오픈 간 김에 사오라고?
아니, 마침 간 김에.
네. 저는 거기에 또 뭐 건질 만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저, 죄송한데 여기 십 분 이상 모여 계실 거면은 좀 나가주세요.
아.
네.
다들 보니까 뭐 안 샀어. 지금 나 주머니 지금 막 여기 있어요.
아니, 아니에요. 아, 저 홍보 담당, 홍보 담당.
오케이. 오케이.
네.
알죠? 여기 뭐 하나, 하나라도 안 사면 못 나가는 거. 살 때까지. 일단 내 거 사면은 보너스로 다 하나씩.
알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려고 하고요.
음.
오늘 후니버셜 스튜디오에서 구경도 하고 그리고 장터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뭐 제가 하고 싶을 때 한 번씩 더 하니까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후니버설 스튜디오 많이 놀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와주세요.
안녕.